캐피탈 사건 사고가 너무나 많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이제 구매대행 업체다 보니까 일반 중고차하고는 어느 정도 차별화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전방 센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옵션이 좋다는 얘기죠. 야, 너무 저렴한데요. 야, 이거 차 진짜 좋아요. 정말 저렴하게 내놓으셨네요. 어떤 차량을 구입하시겠습니까? 저 차량을 구입하시겠죠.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정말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시기 위해서는요, 밀알자동차에서 구매대행을 하셔야지만이 좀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요즘에 캐피탈 사건 사고가 너무나 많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이제 구매대행 업체다 보니까 일반 중고차하고는 어느 정도 차별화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객님 편의 입장에서 저희가 차를 봐드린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어떤 차량을 좀 볼 거냐면 더넥스트스파크 차량을 볼 거예요. 원래 고객님께서는 한 오백오십만 원대의 전 모델 차량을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보니까 금액을 조금만 더 투자하면은 더넥스트스파크를 구입하실 수도 있겠더라고요. 지금 이 차량이 이천십팔 년식이에요. 십오 년식들도 육백만 원대를 시세가 형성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단순 교환은 있으나 이천십팔 년 형식이라는 거죠. 연식도 좋습니다. 키로수도 좋고요. 같이 한번 보시죠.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실 때 제일 먼저 봐야 될 부분들이 이 서류적인 겁니다. 십팔 년 형식입니다. 정말 가성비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이 어떤 저당권이라든지 말소가 되는 차량은 아닌지, 그리고 검사 유효기간이 지난 차량은 아닌지 좀 확인하실 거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볼 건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문짝이 지금 교체가 되어 있어요. 문짝이 교체되어 있어도 금액적인 게 정말 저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서 더 메리트가 있는 건 뭐냐면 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시면은 이 차량의 어떤 불량, 미세누유, 누유에 체크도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보험 이력조회를 해보면 내 차 피해가 이에 백이십만 원짜리가 있는데 큰 게 아닙니다. 부품 가격을 보면요. 제가 이 차량 어디가 문제 있는지, 어디가 단점인지, 왜 금액이 저렴한 건지 차량 상태 제가 영상을 통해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상태, 타이어 상태 보실 거고요. 뭐 헤드램프 상태, 뭐 안개등 상태, 엘티 차량이 아니에요. 엘티제트 차량. 전방 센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옵션이 좋다는 얘기죠. 도색에 좀 이질감 있는 부분들이 조금씩 있긴 있어요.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외관은 언제든지 내가 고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엔진 미션이 좋다라고 하면 구입하셔도 정말 좋은 차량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가 보시면 도색이 갈아져 있어요. 하지만 제가 이거 차주한테 얘기했습니다. 도색해주세요. 그러니까 차주분도 흔쾌히 수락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밀알자동차에서 구입을 하시면요, 이런 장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도막측정기를 통해서 이 차량이 얼만큼 또 도색이 들어갔는지 소비자분들의 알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일반 중고차 시장 내에서는요, 이 도색에 대해서 고지를 하지 않습니다. 예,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운전석 휀다 부분, 그리고 운전석 도어 상태도, 뒷도어 상태 살짝 뭔가 여기 이질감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부분 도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요. 뒤엔다도 도색이 들어갔네요. 네, 여긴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네요. 여긴 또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도막지형을 좀 확인을 해봐도 크지가 않아요. 야, 너무 저렴한데요. 타이어 상태, 이제 휠 상태, 브레이크 패드 상태, 뭐 소모품적인 것들 어차피 교체하면서 타셔야 되시는 거기 때문에 뭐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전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상당히 깨끗해요. 그렇죠? 너무 깨끗하죠? 측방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엘티제트다 보니까는 옵션 자체도 상당히 좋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은 아닙니다. 이제 타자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제 들어가 있고요. 썬팅지 같은 경우는 상처난 부위가 좀 보이긴 하는데 이건 뭐 문제는 안 될 것 같고요. 유리모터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다 문제없이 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정상적으로 잘 접히고 있고요. 네, 이상이 없습니다. 조향장치 어떤 유격이라든지 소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없습니다. 미션 상태 어떤 슬립 현상이라든지 어떤 미션에 충격을 입지 않은지, 에어컨 상태도 네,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네요. 어, 너무 괜찮은데요. 금액적인 게 너무 메리트가 있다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의 이제 고장 코드는 뭐냐면은 이제 전자 브레이크 컨트롤 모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차피 소모품적인 문제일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부 상태도 보시면 상당히 깨끗합니다. 보이시죠? 하부 상태, 뒷쇼바 상태 정말 깨끗하거든요, 차. 야, 이거 차 진짜 좋아요. 금속 조인트 상태 전혀 이상이 없죠? 차량 상태가 와, 역시 이천십팔 년식이라 그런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태가 너무 괜찮아서 놀랬습니다. 일단 저는요. 누유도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이 차량 정말 저렴하게 내놓으셨네요. 앞에는 지금 보시면 풀린 자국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없었다는 얘기겠죠. 침수된 부위도 전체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이거 침수된 부위 아닙니다. 이거 이 차가 만약에 침수차면은 저희 밀알자동차에서 백 퍼센트 환불 조치해드리겠습니다. 금액적인 것도 너무나 저렴하고요. 십팔 년식에 만 킬로대다. 와, 시운전을 해보면 차량 상태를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하부 쪽에서 어떤 소음이라든지 아니면 엔진 미션 쪽에서 문제가 있진 않은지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야, 전혀 문제 없어요. 네, 이제 마지막 평가를 한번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즘에 더넥스트스파크 전 모델이죠. 전 모델 차량도 키로수 짧고 십오 년식들이 육백만 원대를 합니다. 근데 지금 십팔 년식에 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차량인데 저 차량이 육백만 원대 하면 어떤 차량을 구입하시겠습니까? 저 차량을 구입하시겠죠. 외관 상태 단점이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 이상을 넘어서요. 차량 상태 너무 좋다라는 거. 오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밀알자동차에서 구매 대행을 하시면 정말 좋은 중고차 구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